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 윤석열 검찰총장이 직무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대행체제로 어, 뭐 법무부 차장이 이제 하겠죠. 법무부 차장이 또 어, 그쪽 편 아닙니까? 그런데 어저께 보니까 시나리오가 나오겠더라고. 저는요. 저는 아, 어저께 결, 생각을 했어요. 오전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윤석열 총장 장모로 불구속 기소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오후에 아무래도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분명히 기자회견을 할 것이다. 응? 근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어저께 기자회견하는 거는 내용은 전부 다 혐의 없습니다. 그거. 그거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혼자 하는 말이지. 음? 지금 보세요. 어저께 했는 이야기가 전부 전정, 어, 지금 현 정권에 어? 울산 사건, 조국 사건, 어? 유재수 사건, 어? 모든 사건 덜미겠다 말입니다. 그럼 문제 뭐냐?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 정권 수사를 했다. 그래서 어, 직무 배제를 시키고 직무 정지를 시킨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게 윤석열 총장은 오늘부터 집에 이제 있어야지요. 출근은 원합니다. 직무 정지됐는데 뭐 출근은 뭐 됩니까? 윤석열 검찰총장도 어, 많은 보수 세력들을 잡아넣고 어, 감옥에 보냈지만은 보복은 보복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언젠가 보복은 보복으로 돌아옵니다. 아무리 정권에 어, 거하더라도 어, 낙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문재인 대통령이 어저께 어, 법무부 어, 장관이 윤석열 직무 정지를 시킨다 할 때 문재인 대통령 아무 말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럼 허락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는 민주당 국회의원들, 음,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법무부 장관, 추미애 시나리오가 딱 나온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저께 직무정지가 됐습니다. 사표 쓸 수도 없어요. 직무정지가 되면은. 직무정지기간에는 사표도 안 받아줍니다. 뭐, 못 씁니다. 또 사표를 쓰면은 어, 그런 내용이 있다. 윤석열이 있어서 사표를 썼다. 이렇게 또 나올 겁니다. 윤석열 총장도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정권의 노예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보수 세력들을 정창, 장차관들로 갖다가 백여 명을 감옥에 보내놓고 지금 있고 <clears throat> 박근혜 뭐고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다 시켜놓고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그렇게 해서 정권에 해서 검찰총장까지 올라왔지요. 그렇지만은 현 정권 수사를 들어가니까 바로 지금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시나리오 딱 돼 있었습니다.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도 어 지금 어, 법무부 장관이 그렇게 한다니까 그렇게 하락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모든 정권이 지금 정권에 개입되어 있는 수사들이 지금 윤석열 총장을 배제시켜가지고 정지시켜가지고 자기들이 임무만 시키려 하는 겁니다. 검찰이 그래 할 겁니다. 또 두 번째는 뭐냐? 공수처를 빨리 만들라 하는 이유가 뭔가 압니까? 그래서 이 사건들을 전부 다 가져가가지고 무혐의 처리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수처를 올 년말 넘기면 안 된다 한다. 지금 난리가 나는 거예요. 국민들은 모르고 그것도 우리하고 아무 뭐, 뭐 공수처가 생기도 아무 필요 없다. 맞습니다. 국민들이야 뭐 국민들하고 공수처하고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나 모든 사건을 정치적인 사건을 어? 정권에 어떤 문제가 있는 사건들은 본인들이 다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한 발 늦었다는 겁니다. 제가 보는 견제는 빨리 치고 들어가 뺐어야 이런 현상이 없었다는 겁니다. 추미애 사건만 해도 여러 사건이 스무 개나 고소고발대가 있는데도 조사도 안 합니다. 수사도 안 합니다. 검찰이.
문재인 대통령도 많이 돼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고소고발돼 있어도 현, 어, 대통령이기 때문에 수사조사를 못합니다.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 지금 검찰 이제 어, 대행체제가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뭐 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직무정지 배제되기 전에, 정지되기 전에 뭐를 추진했으면 되는데 지금은 할 거 하나도 없어요. 행정소송뿐이 없어요. 가처분, 어, 지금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뿐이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빨리 서둘러서 뭐 뭐든지 되지. 어? 그래서 지금은 어, 윤석열 총장을 배제시키고 또 자기들 입맛 맞는 사람을 또 검찰총장을 안치하겠지요. 음. 지금 검찰차장도 어, 나인이 어디 나인입니까? 검찰이, 검찰들이 정권의 노예가 될 경우에는, 정권에 맞서지 않고 정권하고 같이 갈 경우에는 나라는 망하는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법치가 다 망한 겁니다. 경찰, 검찰, 판사들 때문에 나라가 다 망한 겁니다. 법치가 사망한 겁니다. 저는 윤석열 총장을 좋아하지도 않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두 사람 다 사퇴를 시키라고 어? 한 달 전부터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지금 음, 좋다고 삼페인트 주고 있습니다. 나라가 참 어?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칠십 년 동안 검찰총장이 직무정지가 되는 경우가 처음입니다. 처음. 한 번도 가보지 않는 음, 지금 나라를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나라가 김정은이가 하는 행동하고 똑같은 겁니다. 지금. 나라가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되면은 여러 국민들이 여러분들이 좋을지 모르지만은 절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음, 살대로 살아, 사는 대로 살았다 하지만은 여러분들 자식 손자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 음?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좌우를 떠나서 이거는 좌파 우파를 떠나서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공산주의가 좋으면은 아예 공산주의 좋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 지금 이런 나라를 어떻게 어? 망신창이가 됐어요. 이 나라가 지금. 지금 사람들이 성난다고 방해해피고 어? 성난다고 살인해피고 어? 사람들이 죽는 거 이런 것이 어, 얼마나 어려우면 자살을 하겠습니까? 그런 언론 방송이고 어? 지금 누가 이야기합니까? 지금 나가면은 어, 만나는 사람마다 못 살겠다. 이게 요즘 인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인사가 아니고 못 살겠다. 이게 요즘 인사란 말입니다. 그래서 한심한 나라 아닙니까? 법치가 무너지면은 힘있고 어? 그런 사람들만 살 수가 있어요. 한심한 나라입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